책을 통해 제주의 현재를 들여다보는 책 속의 제주 이어갑니다. 모슬포에서 책방을 운영하는 신의주 책방지기 함께하는데요. 이달의 주제는 제주의 동물 친구들입니다. 귀여운 제목과 달리 유기동물 왕국이라는 불명예스러운 이면을 짚어본다고 하셨는데 오늘은 어떤 책을 가져오셨나요?
네, 오늘 책 소개를 먼저 하기 전에요. 질문을 하나 드리고 싶은데요.
네.
혹시 아름 씨는 동물들을 보기 위해서 혹시 특별하게 찾는 곳이 있을까요?
저는 주변에서 강아지나 고양이를 많이 키워서 많이 보기도 하고요. 뭐 보통은 동물원을 가야겠죠. 아니면 요즘 많이 생기는 동물 카페를 가는 것도 방법이 되겠고요.
네, 아마 많은 분들이 아마 비슷한 대답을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네.
동물을 보려면 동물원에 가거나 혹은 말씀을 하셨던 것처럼 관련 테마파크나 카페 등을 찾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불과 10년 전까지만 하더라도요. 이런 동물원의 동물들의 복지 또는 이런 행복권에 대해서 우리 사회는 그렇게 심각하게 논의가 되진 않았었는데요. 지금은 동물원 그리고 이 수족관 동물들에 대한 어떤 복지권 쟁탈에 관한 이슈가 매일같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우선 동물원에 관한 책으로 한 권 가지고 왔는데요. 동물복지 수의사의 동물따라 세계 여행이라는 책입니다. 이 국내 동물원에서 5년간 수의사로 일을 하다가 별안간 사직서를 내고 여행길에 오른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양효진 수의사가 쓰고 동물 전문 출판사인 더불어 공장에서 낸 책이기도 합니다.
5년이나 다니던 직장을 갑자기 그만두고 왜 세계 여행을 떠난 건가요?
네, 이 양효진 수의사는요, 동물들을 정말이나 사랑해서 수의사가 됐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정작 이 직장이었던 동물원에서는요, 동물원에서 만난 동물들은 전혀 행복해 보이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동물원의 존재 이유에 대한 확신을 갖고 싶어서 직장을 그만두고 세계 여행에 나섰다고 하는데요. 5년 동안 무려 19개국, 178곳을 방문했는데 세계 곳곳의 동물원과 또 동물보호센터, 동물보호구역 등이 이 방문 대상지가 되었고요. 또 그곳들의 방문 기록과 또 그곳들이 어떻게 동물을 바라보고 있는지 그리고 동물권의 역사 등이 이 책에 아주 빼곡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동물권과 더불어서 동물복지라는 말을 두루 쓰는데요. 동물복지의 차원에서 동물원을 바라보는 견해가 담긴 책인가 봐요.
네, 맞습니다. 우선 이 양효진 수의사는요, 동물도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과 함께 지구상에 공존하는 하나의 생물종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너무나 당연한 시각이지만 사실 우리 인간들은 아주 꽤 오랫동안 동물들을 이 공존의 대상이 아니라 도구와 또는 물건의 대상인 것처럼 아주 그렇게 여겼었죠. 인간이 동물들을 흥밋거리로 보면서 생겨난 곳을 바로 동물원이라고 이 책에서는 여러 차례 꼬집고 있습니다. 투명한 유리창을 사이에 두고 사람들은 동물을 보면서 흥미를 느끼지만 동물들은 그 사람들의 그 잠깐의 유희를 위해 평생을 비좁은 케이지 속에서 자신들의 자유의지를 박탈당한 채 살아야 한다는 점을 이 책에서는 말하고 있는데요. 저자는 동물원을 두고 이상한 공간이라고 설명을 하면서 이 세계 곳곳에서 만난 동물들을 통해 이상한 공간이 왜 이상한지에 대해서 그 답을 무려 300페이지에 넘는 분량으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5년 동안 19개국, 178곳을 여행한 기록이라고 하니까 저자의 동물에 대한 애정이 전해집니다. 동물권에 대한 폭넓으면서도 깊은 메시지들이 어떻게 담겨 있나요?
네, 이 19개국 중에서도요, 책에서는 조금 추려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호주와 뉴질랜드, 말레이시아, 미국과 영국, 그리고 베트남, 태국까지 총 7개국의 주요 방문지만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아마 분량이 너무 많아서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이 목차를 좀 살펴보면요, 저자의 의도를 보다 명확히 파악할 수 있습니다. 호주의 실라이프 수족관을 방문했을 때 해양동물 서식지가 파괴되는 바다와 안전한 수족관에서 동물을 위한 것, 과연 어떤 삶이 나은 것인지에 대한 생각을 말하고 있고요. 또 호주의 브린들 크리크 캥거루 보호소에서는 국가 상징 동물이지만 누군가는 보호하고 또 누군가는 사냥하고 먹는 캥거루에 관한 생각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오로코누이 에코생크추어리를 보면서 우리나라 토종 동물 보전 방식에 대해서 풀어내고 있고요. 또 말레이시아에서는 팜오일 때문에 쫓겨나는 오랑우탄들과 관광지의 노예처럼 이용당하면서 이 동물들과 사진 찍기에 대한 어떤 그런 견해를 말하고 있습니다. 또 미국 옐로스톤 국립공원에서는요, 야생성을 잃은 이 야생동물들의 삶을 말하는데요. 뿐만 아니라 이 베트남 사이공 박물관에서는 방문객들의 태도를 꼬집기도 합니다. 또 태국의 자연공원에서는 이 윤리적인 관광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 다양한 나라의 동물을 대하는 태도를 엿보면서 동물권에 대해서 보다 더 깊이 있게 고민해 볼 수 있겠네요. 저자가 동물원 보는 시각이 비판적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구체적으로 표현한 대목이 있나요?
네, 정리된 대목이 조금 많은데요. 책 속의 내용을 조금 인용해서 말씀드릴게요.
동물원의 기본 골격은 어떻게 가두느냐다. 즉, 어떻게 도망가지 못하게 하느냐가 가장 먼저다. 일단 그것이 충족되면 여러 가지 무대 장치를 만든다. 무대 장치는 철장에서 해자로, 유리로 바뀌고 이제는 그것도 사라지고 보일 듯 안 보이는 전기 울타리가 자유를 기만한다. 동물들은 비자발적인 연극 배우가 된다. 동물은 자연이 아닌 인간이 만든 무대에서 유예된 죽음을 기다린다. 네, 저자는 인간의 오랜 역사를 이야기하면서 이 동물원이 정복과 과시의 역사를 관통하고 있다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동물원의 동물들은 이 갇혀 있는 것만으로 이 자신들의 자유와 선택지가 없다는 관점을 아주 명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동물원 동물들에게 사람들은 이 자연을 조금 더 가까이에서 느끼기 위해서 또는 이 눈앞에서 느끼기 위해서 소리를 지르고 손뼉을 치고 그리고 물건을 던지고 먹이를 준다고 하면서 이런 이 이상한 관계를 만드는 공간이라고 덧붙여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동물의 복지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지 않아서 동물원이나 수족관이 묵인이 되어 왔는데요. 이제는 사실 동물 해방에 대한 이야기가 설득력을 얻고 있는 시대라서 저자가 동물원을 바라보는 시각에 공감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똑같이 동물을 수용하지만 멸종위기종이나 희귀종을 보호하는 목적의 공간도 있는데 이런 곳에 대한 기록도 실려 있나요?
네, 실려 있습니다. 그런 곳들을 가리켜서 동물보호센터라고 명칭을 하고요. 곳곳에서 이제 다녀왔던 이야기를 잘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동물보호센터와 동물원은 성격이 완전히 다른 곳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동물원의 기능이 이 사라지는 동물들을 보호하고 또 번식하기 위해서 존재하는 공간이라고 한다면 동물원의 역사가 이렇게나 긴데 왜 사라져가는 동물들의 수가 늘고 또 반대로 보호되는 종은 왜 적은가를 반문하고 있는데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의 많은 동물원들이 이 동물들의 보호나 연구 등은 대체로 하지 않는 사실을 잘 꼬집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계를 막론하고 동물원은 동물쇼, 먹이 체험 등으로 이 돈벌이 수단으로 활용하고 있음을 저자는 목격하고 있는데요. 그러한 행태를 아주 강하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지각이 있고 고통을 느끼는 동물을 돈벌이 수단으로 활용하는 역사 말씀하신 것처럼 참 깁니다. 동물원이 사라지지 않는 이유는 돈벌이도 있지만 동물을 직접 보고 싶은 사람들의 욕구도 크기 때문인데 이런 표현이 적절할지는 모르겠지만 대안적인 동물원은 없을까요?
네, 대안적인 동물원이 바로 있습니다. 이 책에서는 호주의 작은 시골 마을 코아라는 지역을 이제 여행을 하면서 그 공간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코아에는요, 마을 사람들의 협의를 통해서 야생 동물을 위한 땅이 있다고 합니다. 이 동물들이 스스로 본능적인 욕구에 의해서 활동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하는데요. 물론 자연만큼 아주 드넓은 공간을 제공할 수는 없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도심 속 차가운 콘크리트 방이 아니라 야생과 아주 비슷한 환경에서 동물들이 스스로 판단하고 또 생존할 수 있도록 하는 곳이라고 설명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처럼 세계 곳곳에서는요, 이 동물원처럼 다양한 동물을 만날 수 있지만 동물권이 보장된 안전한 체험시설도 같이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제주도도 마찬가지지만 전국적으로 최근 몇 년 사이에 동물을 내세운 체험시설이 곳곳에 생기고 있습니다. 이런 곳들이 동물권이 보장된 곳인지 궁금해지는데 혹시 책에 이런 곳에 대한 내용도 다루고 있나요?
네, 있습니다. 이 동물을 가두는 것에 대한 모든 이야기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동물 체험시설에 대한 견해도 같이 실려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2020년까지 이 동물원을 만들 때도 허가가 아닌 등록만 하면 되는 환경이어서 정확한 기준 없이 아주 많은 사설 공간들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정확하고 명확한 기준이 없기 때문에 운영진의 생각에 따라서 시설 내부 상황이 정말 천차만별이라고 하는데요. 이것들 역시 동물을 돈벌이로 보는 시각에서 출발해서 이 동물들이 살기에 부적합한 곳이 정말 대다수라고 합니다. 이런 환경을 어릴 때부터 경험하는 우리 아이들은 어른들의 모습을 그대로 학습하게 될 가능성이 정말이나 큰데요. 이 아이들이 동물을 존중하는 법을 익히고 동물권 확립을 함께 고민하는 걸 기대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저자는 우리 아이들도 동물을 존중하는 법을 배울 수 없으면서 또한 인수공통 전염병에 걸릴 수 있다고 아주 수의사다운 답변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동물권의 시각에서 동물원과 사설 동물 체험 시설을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가 이 시간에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혹시 집에서 키우는 동물에 대해서도 언급이 있나요?
네, 있습니다. 고양이와 개가 대표적인 반려동물이지만 의외로 무척 다양한 동물들이 이 인간들의 손에 의해서 집에서 키워지는 경우가 정말 많은데요. 고양이와 개는 사실 오랜 시간 걸쳐서 사람들과 생활을 하기 때문에 서로를 존중하는 방법이 잘 정리가 되어 있지만 사실 다른 동물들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허다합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정리된 내용을 인용해서 읽어드릴게요. 해외에서 수입한 희귀한 야생동물을 집에서 키우면서 자랑하고 그런 내용을 흥미거리로 내보내는 미디어 모두 동물에게 고통을 준다. 운송 과정에서도 많은 동물이 죽는다. 야생동물은 야생동물로 살아가지 못하고 생을 마감한다. 땅굴을 파는 여우가 TV, 유튜브 등에서 집에서 키워지는 모습이 여과 없이 나오면 끔찍하다. 아무리 거실 전부가 여우의 공간이라고 하더라도 마룻바닥은 여우의 욕구를 충족시킬 수 없다. 잠시 그렇게 키워지다가 결국 동물원, 동물 카페, 구석진 동물 체험시설 어딘가로 보내진다. 저자는 이 동물원에서 일을 할 때 가장 받기 싫었던 전화가 바로 이 동물을 기증하고 싶어하는 전화였다고 하는데요. 키우기가 버겁고 그리고 또 희귀동물이기 때문에 어찌해야 할 바를 몰라서 기증하는 것이 그 이유였다고 합니다. 참 오랜 시간 사람들은 동물을 도구나 또는 물건 등으로 생각을 했었는데요. 이제는 그 시각을 조금 바꿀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동물권이라는 주제가 다소 무겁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탐나는 제주와 8월 함께 하면서 많은 분들이 동물을 바라보는 시각에 좋은 변화가 있기를 바라봅니다. 오늘도 친절한 책 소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